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새장 꽃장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장을 이번에 좀 큰 거를 구했어요. 사실 그 새장이 클수록 좀 편합니다. 작을수록 좀 힘들고요. 그래서 음, 저는 좀 사이즈감이 있는 걸 구했고요. 이 안에 다행히 새장이 이렇게 열리니까 안에 꽃장식을 하고요. 어, 여기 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안에 있는 꽃이 바깥 세상까지 가고 싶어 하는 느낌으로 어, 꽃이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꽃장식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플로리스트가 어떻게 디자인을 하냐에 따라서 음, 얼마든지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꽃장식을 할 때 저는 아래쪽에 하겠지만 어, 위에서 꽃장식을 해서 막 흘러내리게 하고 싶다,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또는 여기서 확 솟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긴 아이가 없다 했을 때 여기에다 꽃을 꽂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쓰는 게 이거 핀홀더예요. 핀홀더. 핀홀더고요. 얘는 픽스, 오아시스 픽스인데요. 자, 얘 핀홀더가 여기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보시면 그래도 겨울에는 얘가 딱딱한데 지금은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이렇게 껌처럼 생겼어요. 만지면 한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만져주세요. 만져준 아이를 여기다가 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주시는 거죠. 붙여주시는 건데, 음, 여기 문 열리는 부분을 정면으로 할지 옆면으로 할지 정하셔야 되는데 저는 옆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꽃이 타고 올라가는 느낌으로 할 거야. 이랬을 때 여기 이제 꽃장식을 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사실 물기가 닿고 하면 얘 하나만으로 고정이 잘 안 돼요. 나중에 꽃도 들어가고 플로럴 폼 무게가 있다 보면 얘가 사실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요렇게 하나 전체적으로 먼저 감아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정말로 플로럴 폼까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폼까지 같이 감싸서 요 오아시스 테이프로 둘러주시면 되는데요. 음, 저는 사실 오늘 위에까지 꽃장식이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하는 방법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꽉 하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기는 합니다. 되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대로 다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되면 꽃을 좀 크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잘라요. 높이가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자르고요. 그래서 이렇게 블럭을 여기다가 오, 요렇게 고정을 하셔서 여기 꽃장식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얘가, 어, 꽃이 꽂히다 보면 혹시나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게 혹시 염려가 되신다면 오아시스 테이프로 감싸주는 거죠. 오아시스 테이프로 이 아이를 자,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감싸줍니다. 감싸서 그 또 고정이 한 번 더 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습니다. 자, 어, 여기 안에 꽃장식을, 어, 처음부터, 어, 물론 얘가 열리잖아요. 자, 열리는데 여기다가 꽃장식을 안에다가 할 때, 어, 섬세하게 손을 계속 이렇게 넣어가면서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일부를, 어, 어느 정도 작업을 한 다음에 새장 안으로 넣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작업을 해요. 작업을 하고 새장 안으로 옮기는 방식으로 할 거고요. 폼이 그렇게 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저는 약간 사각보다는 라운드로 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놓고요. 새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이 아이를 디자인을 해주시면 돼요. 자, 살짝 치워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하늘하늘하고 볼륨감 있는 아이들은 뒤에 새장 속에 넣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볼륨감을 주면 되고요. 어, 지금은 전체적인, 어, 이 공간이 어느 정도 가려질 수 있도록 꽃을 쓸 거고요. 중요한 아이보다는 덜 중요한 아이 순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꽃은 다양하게 이 자리에 꽂아서 쓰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느 정도 이 공간을 채우기 위한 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들어갈 꽃들을 자, 공간을 채우듯 좀 써주세요. 다양하게 오늘 이렇게 조금 길게 쓰고 싶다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어, 이 공간을 채운다는 생각으로, 하지만 사이사이 어느 정도 빈 공간이 있어야 볼륨감이 있는 꽃들도 더 넣어야 되니까요.
자, 살짝 살짝 높낮이를 주면서 이렇게 공간을 좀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돌려가면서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다케 표현하기 좋은 꽃들로 이렇게 표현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좀 땅땅한 아이들 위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네이션은 살짝 이렇게 벌려서 쓰면 훨씬 예쁘죠? 이렇게 또는 버질리아도 이렇게 쓰시고요. 어, 나는 좀 길게 쓰고 싶다. 그냥 뭐 이렇게 같이 길게 쓰셔도 됩니다. 특히 여기 아래쪽이 나중에 꽃을 꽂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아래쪽을 좀 신경 써서 꽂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꽃들을 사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안에 모양을 좀 채웠다 하시면 그 다음에 나중에는 볼륨감 있게 쓰게 되면서 어, 빈자리가 자연스럽게 안 보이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너무 아래쪽은 살짝 이렇게 좀 채워주세요. 한 전체적으로 플로럴 폼 보이는 공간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어느 정도 공간이 채워졌다 하시면 이 아이를 이제 새장 속으로 넣는 건데요. 혹시 새장 속에서도 움직일까봐 걱정이 된다면 또 픽스와 핀홀더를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물기가 있으면 고정이 잘 안 되니까요. 두시고 저는 오른쪽으로 폼을 좀 더 고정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 약간 오른쪽이에요. 하고 이제 요 아이를 안으로 넣는 겁니다. 이렇게 고 됐죠? 새장 안으로 꽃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이제 이렇게 폼이 보이는 자리와 내가 생각하는 디자인대로 꽃을 계속 꽂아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 사실, 어, 내가 거의 열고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안쪽도 보고 안, 위, 위에도 꽂기 위해서, 어, 열면서 하셔도 괜찮아요. 어, 나는 위에가 조금 이제 보니까 덜 예쁜 것 같아. 위에를 조금 마무리를 하고 싶네 하시면 뚜껑을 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열고 위쪽의 느낌도 이렇게 봐가면서 하시고요. 바깥쪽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뭔가 타고 올라가는 느낌으로 표현을 할 거니까 선이 있는 아이들을 좀 쓰세요. 그리고 타고 올라가려면 폼에 꽂으셔야죠. 그래도 꽃이 싱싱하게 유지가 되려면 꽂으시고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그러면서도 새장에 틀을 잘 이용을 하셔서 올라가다가도 어, 난 좀 들어가게 하고 싶어 하시면 살짝 요렇게 일부는 들어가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됐죠? 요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렇게 해서 꽃을 계속 채워주시면 되고, 나는 위로 더 솟는 느낌으로 하고 싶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그러면 더 솟는 느낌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서 이렇게 길게 쓸 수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어, 더 이상 길게는 안 될 때는 여기 꽂아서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굳이 여기까지 안 하고 방법만 알려드리고 여기 밑에서부터만 올라갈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꽃들도 새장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오도록 연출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해서 안쪽으로 꽂아서 요렇게 나오는 느낌으로도 가능하고요. 자, 근데 여기 뭔가 뚜껑 열기 시작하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요렇게 새장 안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새장 바깥쪽도 요렇게. 아, 어, 생각보다 좀 짧다. 그나마 좋은 건 손이 들어갑니다. 새장이 너무 촘촘한 걸 쓰시면 손가락이 거의 안 들어가져서 힘들어요. 이렇게 꽃을 섬세하게 하나하나 꽂아내시면 되세요. 자, 안에서 꽃이 막 나오고 싶어하는 느낌이 들도록 자유롭게 꽃을 꽂아보도록 할게요. 꽃을 딱 이거 다 쓰고 이거 다 쓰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 그때그때 느낌에 맞춰서 얘는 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패니쿵 저는 여름 느낌이 나서 패니쿰 좋아해요. 안으로 넣어볼게요. 넣어서 패니쿰도, 패니쿰은 좀 영 복잡하고 양이 많다 싶으시면 조금 이렇게 도려내도 괜찮습니다. 양을 조금 커팅하셔서 조절을 하시고요. 자, 안쪽으로도 패니쿰 쓰는데 너무 많다. 좀 도려내고 안쪽에 손가락에 닿으면 하지만 닿지 않는다면 살 조심히 열어서 선이 있는 아이를 쓰면 훨씬 더 좀 예쁜 우아하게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클레마티스 요렇게 줄기를 한번, 아, 꽃몽우리가 없어졌다. 조금 더 내추럴하게 만들어줄 때 이런 선들을 좀 추가하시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클레마티스 줄기를 새장 밖으로 이렇게 뻗는 느낌과 살짝 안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돌리면서도 전체가 다 예쁠 수 있도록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 석죽도 싱그러운 느낌이 나서 제가 좋아하고요. 손가락 써서 꽂으실 수 있으면 이렇게 꽂으세요. 잘 감안해서 디자인을 해주세요. 어허. 요렇게. <laughs> 앞쪽 볼륨감으로 너무 예쁘네요. 자, 추가해서 여긴 더 넣어보고 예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새장을 디자인하시는 거예요. 돌리면서 다 예쁠 수 있도록, 가능하면 전체가 다 아름다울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이 속에서 뭔가, 음, 피어나는 느낌? 정원이 만들어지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또 바깥으로 나오게도 꽂고, 폼이 절대로 너무 크면 폼을 다 가리기 위해서 힘들어요. 생각보다는 폼을 그렇게 크지 않게 작업을 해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 뒤쪽도 작업하려니 좀 보이네요. 그래서 열고 이렇게 어, 옆에 아이랑 높이가 똑같다. 그러면 이렇게 또 몽오리는 밖으로 나오게끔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꽂아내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둘러봤을 때 예쁠 수 있도록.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는 않고 내가 어떻게 디자인을 하면 예쁜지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손가락이 가는 사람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질리아도 넣고, 얘는 어, 하나씩 하나씩 내가 여기 어, 예쁘겠다 하는 거 하나 넣고 예쁘겠다 하나 넣고, 처음에만 기본적인 어, 공간을 채우고 플로럴 폼을 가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 큰 꽃들을 써서 또는 그룹핑해서 이 안을 공간을 채우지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쓰고 싶은 아이들을 자유롭게 쓰세요. 이렇게 세 장은 어, 완벽하게 끝났다 싶을 때 닫도록 할게요. 미니 카네이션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하, 내가 생각하는 정면 정해 놓으시고, 그래도 정면에서 좀 더 아름다울 수 있도록 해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얘는 조금 더 너무 전체적으로 다, 어, 볼륨감 있게 하기보다는, 어, 딱 특징을 좀 정하세요. 스토리를. 저는 오른쪽만 조금 더 볼륨감 있고 왼쪽으로는 좀 여유를 뒀습니다. 이렇게 여기 안쪽으로는 비어있죠? 이렇게 좀 여유를 두고 한쪽으로는 조금 더 공간을 채워주는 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채우다 보면 어느새 완성이 돼요. 근데 이게, 음, 너무 과하면 오히려 덜 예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뭔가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얘는 좀 섬세하고 아기자기하게 표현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예뻐요. 자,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얼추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를, 어우, 손 안 들어가. 그러면 열어요. 하고 꽂고 윗면에도 버들리아를 써보겠습니다. 폼이 혹시나 여러분들, 어, 연습하시다가 무너진다면 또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저는 다시 한번 작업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이런 클레마티스 줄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정말 분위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항상 라인감 있는 아이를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꽃몽우리가 떨어지는 바람에 조금 아쉬운 디자인이 됐지만 그래도 네, 이렇게 지금, 어, 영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꽃을 자, 이제 장미도 하나 볼륨감 있게 써볼까요? 아, 가시. 오른쪽으로도 하나 더. 폼을 정말로 뺐다 꽂았다 계속 반복하시면 폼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너무 많은 반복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